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 기업분석팀 스몰 캡 담당 강동근 연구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쎄트렉아이라는 회사입니다. 일단 이 회사는 99년도에 설립된 인공위성 제작 업체고요. 카이스트 인공위성 연구센터 출신 연구진들이 이제 나와서 이제 설립한 벤처 기업입니다. 해서 지구 관측용 중소형 위성을 만들고 있고, 이제 해상도는 10m급에서 0.5m급까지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회사는 지금 현재 0.3m급 해상도의 위성은 내년 개발 완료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글로벌 수준의 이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글로벌 우주 산업에서 비록 후발주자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말레이시아, UAE, 터키 해외 정부로부터 수주를 받으면서 트랙 레코드를 쌓고 있는 튼실한 기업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가 지금 인공위성 제작 외에도 이제 지상체, 영상 판매, 그리고 영상 AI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회사의 포인트는 지금 장기적으로 보면 우주 산업에 대한 이제 중소형 위성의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쎄트렉아이도 글로벌 시장에서 수주 가능성이 높아질 거라는 점인데요. 이건 이제 장기적인 그림이지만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현재 이 회사의 포인트는 지금 수주 잔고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3월에 해외 정부로부터 이제 수주받은 760억 원 정도 규모의 해외 위성 수주가 있었고요. 올해 6월에는 국방과학연구소로 약 600억 원 규모의 수주를 받으면서 지금 1분기에 1254억이었던 수주 잔고가 2분기엔 1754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이번 2분기 실적이 되게 잘 나왔는데요. 이번 2분기 실적은 매출액 196억에 영업이익 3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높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이건 다 이제 수주 베이스로 이 회사가 매출을 인식하기 때문에 올해 3월에 있었던 이제 수주를 기반으로 이제 높은 매출 성장 기록했었던 거고요. 이 두 건의 수주가 다 2024년 그리고 2025년까지 이제 계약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이제 level up된 매출 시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현재 기준 2분기 말 기준 이제 수주 잔고 1,754억인 거고요. 이제 하반기에도 약 두세 건으로 이제 국내 쪽에서 이제 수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특히 기대하고 있는 거는 올해 3분기에 예정된 중동 쪽에서 위성업체 선정, 그리고 남미 쪽에서 이제 입찰 제한 요청서 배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물론 쎄트렉아이가 이제 100% 이 수주를 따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제 해외 정부로부터 이제 수주 받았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고 있고요. 만약 그 수주에 성공할 경우에 이제 수주 잔고도 한 번 더 크게 level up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뿐만 아니라 4분기에도 아프리카 쪽 두 개국에서 이제 위성 수주에 대한 입찰 제한 요청서 배포가 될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중소형 위성에 대한 기대감은 어느 정도 갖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이 회사의 제 예상 실적은 매출액 680억 원에 영업이익 86억 원 수준입니다. 물론 이제 상반기에 영업이익이 잘 나오긴 했지만 하반기에는 이제 3월에 수주 받았던 위성에 대한 무형자산 감가상각비가 계산될 예정이기 때문에 좀 수익성은 안 좋아지는 그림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일단 연간 기준으로 해도 이제 최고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회사의 이제 주가는 작년 그리고 재작년에 약 24배, 25배 정도로 이제 평가받던 회사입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실적 성장과 이제 시장 악화에 따른 이제 주가 하락 때문에 지금 PER이 21배 수준으로 낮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가적인 valuation upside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만약에 추가 수주에 성공할 경우에 추가적인 더 주가 upside가 있다고 보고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